Russel Honoré 퇴역 육군 중장이 2021년 1월 6일 공격 이후 그의 태스크 포스가 권고할 보안 강화에 대해 하원 소수당 지도자 Kevin McCarthy에게 보고했을 때, 아너는 CNN McCarthy에게 더 많은 의사당 경찰관의 필요성에 대해 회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그에게 보고했을 때, 그의 의견은 그들이 더 나은 관리가 필요하고 더 많은 경찰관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라고 아너는 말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요청으로 2021년 3월 작성된 호노레의 보고서는 미국 의사당 경찰에 854명의 신규 채용을 포함한 다양한 보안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McCarthy는 2021년 5월에 아너의 권장 사항의 상당 부분을 포함하는 보안 보충판의 첫 번째 버전에 반대표를 던졌지만, 그해 7월에 법이 된 훨씬 쌍으로 구성된 최종 버전에 투표했습니다. 이전에 보도되지 않았던 호노레의 만남은 폭력적인 위협이 증가하고 점점 더 독성을 띠는 정치적 환경인 지난 주 하원의장의 남편인 폴 펠로시에 대한 공격 이후에야 악화된 오랜 두려움 속에서 국회의원과 그 가족들에게 더 많은 보안을 제공할 것인지 여부와 방법에 대해 고심하면서 의회가 직면한 어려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1월 6일 공격에 대한 대응으로 지도부의 조사를 받은 국회 법집행기관에 더 많은 돈을 제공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한지에 대해 때때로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수요일에 민주당 하원의원 팸의 미 의사당 경찰이 펠로시 의장의 샌프란시스코 자택 침입에 따른 의회 의원 보호에 대해 톰 매니저 미 하원 행정위원장에게 답변을 요구한 캘리포니아 주의 조 로프그렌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하원의 균형이 지출 논의에 접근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의원들은 다음 주 중간 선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연말 자금 조달 싸움은 항상 힘든 일이며 의회는 레임덕 회기 동안 이미 꽉 찬 할 일 목록에 직면해 있습니다. 의회는 11월 중간선거가 끝날 때까지 회기에 복귀하지 않지만 소식통들은 회원들은 그들의 가족 그리고 집을 더 잘 보호하는 방법에 대한 예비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의원. 하원 세출위원회 의장인 코네티컷의 로사 드라우로는 CNN에 추가 재원으로 무엇이 들어갈지 결정하기 위해 진지한 정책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보안 세부 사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캐피톨 경찰 및 지역 경찰 부서와의 협력 관계는 무엇을 수반합니까? 가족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DeLauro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이러한 문제들은 이제 토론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DeLauro는 앞으로 며칠 안에 이미 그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상기시키는 편지를 동료들에게 공개할 계획이지만 우리가 구성원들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그 마음의 평화를 제공하기 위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배치했는지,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단기간에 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회원들과 그들의 가족들에게 더 많은 전일제 보안을 제공하는 측면에서 DeLauro는 위협 평가가 이루어져야 하며 보안 전문가들과 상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캐피톨 경찰과 관련된 논의가 진행 중인 소식통은 CNN 캐피톨 경찰이 지도부나 위협에 기반한 세부 사항이 있는 사람들의 거주지를 일주일에 24시간을 7일 동안 취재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추가적인 보호는 캐피톨 경찰이나 지역 경찰 부서에 적용되며 필요할 때 배우자에 대한 잠재적인 보호 세부 사항을 일시적으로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기존 보안 시스템의 업그레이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두 소식통이 CNN에 지난해 샌프란시스코 경찰국이 정기적으로 펠로시의 집 밖에 순찰차를 게시하는 것을 중단했기 때문에 펠로시의 샌프란시스코 자택에 대한 공격은 지역 경찰 부서와의 보다 명시적인 파트너십의 필요성을 드러냅니다. 상원 민주당 보좌관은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인 회계연도에 미국 정부의 자금을 지원하는 필수 지출 법안인 옴니버스에서 더 많은 의원 보안 자금을 지원할 수 있는 가능한 경로가 보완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고 CNN에 말했습니다. 월요일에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의 대변인은 CNN에 성명을 통해 지도부가 최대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옵션을 탐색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은 추가 자금 우선순위를 가진 연말 지출 법안을 민주당에 싣는 것에 저항 신호를 보냈고, 공화당이 다음 주 중간 선거에서 의회의 한쪽 또는 두 쪽에서 모두 승리할 경우 훨씬 더 대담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의 일부는 정치적 폭력의 위협을 일제히 경시했고, 특정 공화당원들은 폴 펠로시에 대한 공격을 가볍게 여기거나 사건에 대한 명백한 음모론을 퍼뜨렸습니다. 민주당 의원.